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우리 지우하고 지수하고 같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영어지만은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해볼까? 마이크 대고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Merry란 말은 예, 즐겁다 그런 뜻이고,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오신 생일을 말해요. 예수님 아, 태어나신 것을 기뻐합니다 그런 뜻이죠. 와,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선물도 있네. 이 트리 누가 만들었어요?
아빠.
지수 아빠 이름 알아요? 이름이 뭐예요? 아빠 이름 양승원인가요? 그러면 아, 안원영 집사님 딸이구나.
안원영.
아, 우리 지우가 생각할 때에 크리스마스 트리 선물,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라고 생각이 돼?
별이요.
별. 왜?
맨 위에 달려있고 반짝반짝 빛나요.
아, 별 없으면 멋이 없을 것 같아. 그치? 음, 음. 지수는 어떻게 생각해? 어떤 게 제일 멋있어?
불빛.
불빛. 아, 그렇구나. 이 선물은 내가 가져가도 돼요? 이건 지수 거, 지우 건데 내가 가져도 돼?
아니요.
아니요?
네.
근데 왜 가장 중요한 대목이 이걸 말 안 해서 나는 쓸데없는 줄 알았지. 솔직히 말해봐. 이 여기 있는 거 전체하고 이쪽하고 어떤 게 제일 중요해?
선물이요.
선물이요.
그렇구나. 근데 말이지, 나한테 물어봐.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고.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 그거 묻는 거죠?
네.
그거는 별도 아니고 불도 아니고 선물도 아니에요. 그것은 받침대, 받침대. 이 받침대가 없으면 저거 다 쓰러져 버리고 말아요. 이 받침대가 있어야 트리가 똑바로 설 수 있는 거죠. 어떤 사람도 집에 와서 와, 이 집 크리스마스 트리 받침대 되게 멋있다. 와, 이 받침대 훌륭하다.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어. 그렇지만 보이지 않지만 받침대는 크리스마스 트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근데 크리스마스가 되면 사람들이 꼭 받침대에 대해서 관심도 없는 것처럼 예수님 주시는 어, 이 예수님 생일을 맞아서 서로 나누는 선물, 장식, 크리스마스 카드, 또 성탄 노래, 캐럴 이런 거는 되게 좋아해. 분위기도 좋아해. 근데 예수님은 관심도 없어. 크리스마스는 가장 중요한 분의 가장 중요한 생일이. 크리스마스가 누구 생일이지?
예수님 생일이에요.
예수님.
근데 예수님 생일이 된 게 왜 그렇게 가장 중요하지? 크리스마스에 왜 예수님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까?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 누가복음 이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예요. 지수 한번 읽어볼까? 안 되겠어요? 내년에 학교 들어가면 잘 읽을 수 있을 거예요. 십 절, 십일 절. 지우 언니가 읽어주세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와, 십일 절에 보니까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면 우리의 구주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받침대 같은, 크리스마스 트리의 받침대 같은 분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원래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돼 있었고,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기초 위에서 살아야 똑바로 설 수가 있었는데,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 필요 없어. 나는 내 맘대로 살 거야. 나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어. 이렇게 하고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걸 죄라고 하거든. 그러자 받침대 떠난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그 아름다운 모습들이 다 망가져서 사람들이 불행하게 슬프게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넘어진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우리를 바로 세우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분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불해야 할 죄의 벌을 다 대신 뒤집어 쓰고 받으시고 죽으셨어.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지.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마치 이 받침대 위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똑바로 설 수 있듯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바로 그 사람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하나님이 누군지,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천국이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캄캄한 밤에 방에 갇힌 죄수처럼 살다가 죽을 뻔한 거야. 그래서 오늘 십 절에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세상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그러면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예수님이 지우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렇게 읽어도 될 뿐이지?
네.
음, 이 구절을 지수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래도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마스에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게 돼야 하는 거죠. 이번 성탄절을 맞아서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더 예수님께 가까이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받침대를 잊지 마십시오. 우리 기도할까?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두 친구들과 함께 오늘 우리의 받침대가 되시는 예수님으로 오신 그 성탄 아침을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이 크리스마스 아침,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성탄 추리에 성탄 선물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더 가까이 사랑하며 더 가까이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손꼽아 기다려온 크리스마스, 설레는 기쁜 마음 크리스마스, 달콤한 케이크 예쁜 초 커다란 선물에 멋진 이곳 축하하는 마음 가득 담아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날 사랑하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구원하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소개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손꼽아 기다려온 크리스마스, 설레는 기쁜 마음 크리스마스, 달콤한 케이크 예쁜 초 커다란 선물에 멋진 이곳 축하하는 마음 가득 담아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날 사랑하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구원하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소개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날 사랑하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구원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소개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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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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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사랑이 오셨네. 높은 하늘 위에서 오셨네. 사랑이 오셨네. 이 땅에 오셨네. 사랑이 날 위하여 오셨네. 사랑이 오셨네. 높은 하늘 위에서 오셨네. 사랑이 오셨네. 이 땅에 오셨네. 사랑이 날 위하여 오셨네. 사랑이 오셨네. 하늘 영광 버리고 오셨네. 오셨네. 가시관을 쓰시고 이 땅에 오셨네. 사랑이 날 위하여 오셨네. 십자가를 지시고 이 땅에 오셨네. 사랑이 날 위하여 오셨네. 오셨네. 갈보리 언덕 위에서 죽음의 권세 이기고 이 세상 다스리시려 이 땅에 오셨네.